성북 메가스터디에서 수학 수업을 예비고1이랑 고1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는 강사 원상훈이라고 하고요. 이번에 그 영훈고등학교 학생들 처음으로 입학해서 좀 정보도 많이 부족하시고 또 필요한 것도 있을 것 같아서 도움 드릴 수 있는 거 있으면 제가 도움 드리려고 설명회 자리 마련해 봤고요. 일단 자료 보시면서 제가 최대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다 말씀드릴 테니까요. 또 고등학교 올라가셔서 아이들 중간고사 대비할 때나 뭐 입시 준비할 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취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고등학교 대비, 중간고사 대비도 중요하지만 흐름적으로 고등학교 때 어떤 과정들이 있는지를 좀 알려드리면 이해하기 편할 것 같아서요. 일단 고등학교 수학 과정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랑 그 다음에 영훈고 내신 대비 좀 분석 좀 해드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저는 어떻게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지를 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보시면 여기 표에 나와 있는 것처럼 1학년 1학기에는 수상이라는 많이들 들어보신 과목을 준비를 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2학기에는 수하를 진행을 하고요. 근데 이게 1학년 과정이 수상수하가 묶여 있거든요. 1학기와 2학기로. 근데 고등학교 들어와서 아이들이 많이 힘들어하는 게 당장 어머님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센 수학만 봐도 3-1, 3-2 과정만 합쳐도 대략 한 300페이지 되는데 지금 고등학교 올라오시면 수상만 300페이지가 돼요. 그래서 범위가 약 한 1.5배가 늘어나거나 2배가 늘어나는 것도 있고 내용도 어려워져서 아이들이 가장 많이 미끄러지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1학기를 잘 마치고 1학년을 마치면 2학년으로 돌아와서 수1, 수2 이제 실제 수능 범위를 공부하게 되는데 그때는 선택 과목이라는 걸 또 내신 때 추가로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는 조금 이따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이제 다음 코너로 넘어가서 이제 좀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요. 수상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다항식의 연산부터 이차함수까지가 여기 성북 지역에서 일반적으로 중간고사 범위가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이 범위가 사실은 중학교 3학년 1학기 과정이랑 매우 많이 유사한 편이에요. 그래도 아이들이 개념이 더 깊게 들어가고 어렵다 보니까 또 모의고사 문제도 같이 출제하다 보니까 좀 가장 처음 배우는데도 많이 힘들어하고, 사실 뭐 배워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다항식의 연산 부분에서 곱셈 공식이 약 뭐 길게 늘려보자면 21개 나오고 적게 늘려보자면 13개 나오는데 그거를 다 외우고 들어가는 것 자체가 공부를 많이 안 해보거나 아니면 이제 시작하는 아이들한테는 진입장벽이 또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착실하게 공부해야 되는 파트고요. 그래서 이거 다음에 이제 기말고사 때는 개념보다는 조금 더 개념을 많이 응용하게 되는 그 기말고사 파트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 방정식부터 여기 원의 방정식까지 공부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2학기 들어와서 집합명제라는 수학의 언어에 대해서, 그 다음 그 언어 가지고 그림을 그려보는 함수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1학년 때를 마치게 되면 이제 2학년 과정으로 들어와서 수1, 수2, 아까 말씀드렸던 실제 수능 범위를 공부하게 되는데, 여기가 이제 농담식으로 이야기하면 수포자가 나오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1학년 때 유야무야 어찌어찌 공부를 잘 하고 고등학교 2학년 때로 올라왔을 때 수상수화가 잘 돼 있지 않은 학생들이 수원 수투를 공부하게 되면 가장 많이 무너지는 부분이 이 부분이거든요. 특히 함수를 공부를 제대로 못하고 넘어오면 미분 파트, 그러니까 수투 파트에서 그래프를 그리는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고요. 두 번째는 그 지수로그 함수에서 부등식 부분이랑 그래프 그리는 파트를 제대로 배우지 못하고 오면 여기 그래프는 아예 손도 못 댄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수상수화가 그만큼 더 중요하다는 것까지만 말씀을 드리고요. 저기 앞에 적혀 있는 것처럼 선택 과목을 하나 선택하게 되는데 보통 아이들 수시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그래서 물론 뭐 지금 고1이라 정시를 보고 있는 건 좀 비현실적이고 이제 수시를 보고 있을 텐데, 영훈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2학년에 올라가면 과목을 선택하게 돼요. 방금 말씀드렸던 수1, 수2를 제외하고 수능 범위의 선택 과목인 미적분, 확률과 통계, 기하 벡터 3개 중에서 내신 과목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clears throat> 그 영훈고등학교는 커리를 정해놨어요. 기하 벡터를 2학년 때 반드시 수강을 해야 하고 3학년으로 넘어오면 미적분과 확통을 수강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문과생 한 2학년 때는 선택을 안 해요. 문과 과목은 선택을 안 해도 되고요. 보통 공과대학이나 이과대학, 의과대학들은 권장 과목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대학교 의예과 같은 경우에는 그 2학년 때나 3학년 때 선택 과목을 기하 벡터를 반드시 들어야만 수시에 유리가 하고요. 또 예를 들어 경희대학교 생명과학과 같은 경우에도 기하랑 미적을 꼭 들어줘야지만 수시에서 유리하게 측정하겠다고 권장 과목으로 선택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것조차도 수상수화가 베이스가 되면서 또 진로에 많이 반영이 되고요. 점점 비중이 늘어나고는 있어요. 여기 초록색 표에처럼 반영대학과 반영하지 않는 대학을 적어봤는데 웬만하면 인서울대학교는 다 반영하고 있는 걸로 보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위권 대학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전반적으로 이해를 하셨을 때 과연 공부를 어떻게 해야지만 내신 등급이 나오는지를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언급드렸던 내용들 중에 이제 아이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이유가 일단 내용이 많이 깊어지고요. 그 다음 범위도 넓어지는데 중학교 때 공부했던 패턴이랑 시험이 다르게 나와요. 그러니까 중학교 때는 문제집에 있는 유형서들, 학원에서 풀리는 유형서들을 다 풀었을 때 어느 정도만 공부를 하면 90점 이상이 나와서 A 랭크를 찍을 수가 있는데 또는 B 랭크를 찍을 수가 있는데 수능이랑 같은 유형은 아니거든요. 그게 문제집에 나오는 게. 실제로 수능을 보시면 조금 더 개념적인 내용보다는 그걸 개념을 활용을 해서 좀 어떤 식으로 본인이 문제를 그 자리에서 즉시 해결할 수 있는가 그런 능력들을 많이 보는데 학교에서는 그런 시험을 많이 끌고 들어와요. 그 이유가 아무래도 우리 고등학교 아이들이 수능 때도 잘 봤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내신 때 수능 준비를 같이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중학교 때 공부하던 것처럼 단기간 학습이나 아니면 문제집만 따로 이렇게 푸는 거 가지고는 조금 부족할 수 있어서 그 정보를 모르고 중간고사를 처음으로 접하게 되면 당연히 많이 미끄러지는 시기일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극복을 하냐 하면은 아무래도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기출을 많이 응용해서 내는 학교 기출 문제를 먼저 풀려드리고 학생들한테, 그 다음에 이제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해요. 내신 대비 들어갔다고 4주 동안 열심히 열심히 막 한다고 해서 성적이 나오는 구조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미리미리 대비시키는 것까지 도와드려야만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고민을 할 때는 요 노란색 파트로 적어놓은 그렇게 풀어야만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는 조금 이따 추가로 더 설명드리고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영훈고등학교가 어떻게 내신이 나왔는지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좀 특수한 케이스를 겪었어요. 저희 학생들이 뭐냐면 코로나라고 해서 2019년도부터 시험 문제가 코로나 영향으로 들쭉날쭉했어요, 난이도가. 근데 코로나가 시기가 끝난 지가 좀 돼서 최근 3년 동안 영향을 좀 덜 받는 지역을 기간을 좀 분석을 했고요. 재작년, 그러니까 2021년도, 그러니까 3년 전이죠. 2021년도까지는 사실 학교 프린트에서 집중적으로 문제를 많이 냈어요. 그것도 활용도 하고요. 근데 제가 분석을 해본 결과 점점 오면서 문제가 학교 프린트랑은 조금 거리가 생기고요. 그 다음에 시중교재에서 오히려 더 많이 끌어오는 경향이 보여요. 그 이유가 실제로 좀 이따가 보시겠지만 문제만 숫자만 바꿔서 낸다든가 그림을 정확하게 똑같이 차용한다든가 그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학교 프린트만 대비해서는 좋은 성적을 받기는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조금 아이들한테 많은 시중 문제를 풀려보려고 저도 노력을 하고 제가 그걸 더 활용을 하려고 노력도 하고 있고요. 근데 그 시중 문제집이라고 막 어려운 것만 내지는 않아요. 예를 들어 뭐 가장 유명한 문제집 중에서는 뭐 고쟁이나 마플 시너지 이렇게 있는데 이 문제집이 정말 극상위권에 있는 문제들이다라고 하기에는 어렵거든요. 근데 그 문제들에서 차용을 하기 때문에 고난도가 나와도 풀 수는 있습니다. 할 수도 있고 극복할 만한 도전 난이도거든요. 그거의 역효과로 아이들이 다 점수가 잘 나와요. 그러니까 상위권 같은 경우에는요. 그래서 1등급 컷이 실제로 91점이고 2등급 컷이 80점대 중반에서 초반으로 설정이 돼 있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 난이도도 난이도지만 그 서술형 배점이 2021년에 비해서 작년까지 비교했을 때 원래 네 문제가 20점이었는데 세 문제가 20점으로 바뀌어서 하나를 틀리면 10점이 나가서 1등급이 거의 날아가는 느낌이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상위권이나 중위권 싸움이 조금 치열한 학교긴 해요. 난이도가 쉽다 보니까 다들 도전을 많이 하죠. 그래서 이쪽을 보시면요. 이제 2021, 2022, 2023을 그 전반적인 난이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2021년도에는 중상이었는데 점점 중, 중으로 바뀌고 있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2022학년도에서는 이때가 제일 쉬웠습니다. 이때가 가장 쉬웠고, 그 다음에 이 다음에는 조금 작년이죠. 작년에 조금 더 어려워졌는데 그래도 풀만했던 시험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저희가 이제 당장 만나게 되는 2023학년도 중간고사가 어떻게 나왔는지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 여기 밑에 표를 보시면 어려운 문제, 그러니까 상문제가 두 문제가 나왔는데 그 중에 서답형이 20점이었어요. 아, 20번이었어요. 근데 그게 배점이 8점이었죠. 그러니까 난이도가 어려운데 8점이면, 특히 서술형이 어려운데 8점이고 가장 맨 뒤에 있기 때문에 시간에 쫓기다 보면 손도 못 대고 틀리는 경우가 많아지잖아요. 8점 나가면 1등급이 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조금 영훈고에서는 좀 변수가 될 수 있고, 그 대신 중문항이 배점이 가장 높아요. 절반 정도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하문항도 되게 많죠. 그러니까 점수를 딸 수 있는 문제에서 반드시 따줘야 되는 학교고, 그걸 놓치면 등급이 많이 떨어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 좀 말씀을 드리면, 왼쪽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게 작년에 바로 나왔던 거예요. 난이도 중 문제인데요. 그 이제 도형의 닮음, 그러니까 중학교 때 공부 열심히 했는지 안 했는지 그거 점검도 하면서 문제를 낸 거죠. 근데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저는 그 프리 윈터스쿨에 자체 교재를 사용을 했는데 거기랑 똑같은 그 문제죠. 그러니까 저도 이 문제를 시중 교재를 차용을 해서 활용을 한 거거든요. 제가 직접. 근데 이쪽이랑 이쪽이랑 똑같은 문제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참고하는 게 다 거기서 거기니까 맞출 수도 있고 대비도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 문제가 이제 네, 이거 조금 어려운 문제인데요. 이게 그 수능 모의고사를 활용한 문제예요. 여기 앞에 보시면 여기 두 번째 줄에 f2x 2 빼기 x는 f2 플러스 x랑 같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 부분이 대칭함수라는 개념을 이용하는 건데 작년이랑 재작년 수능 30번 문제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그쪽을 많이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유명한 유형이고요. 저도 마찬가지로 중요성을 알기 때문에 자체 교재에 실어놔서 아이들이 충분히 학습이 가능할 것 같다고 보여지는 문제였고요. 그리고 그 다음 이제 문제를 좀 보시면은요. 여기가 이제 난이도가 조금 어려웠죠. 이게 어려웠는데 아이들이 처음 보면 좀 비주얼도 보시면 알겠지만 좀 당황스럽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풀어야 되는가 막 이렇게 막 어리버리버리버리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았을 텐데 옆에 보시면 마플 시너지라고 199번에 동일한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그대로 시중 문제집을 차용하는 경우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거를 증거로 보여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학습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려운 문제지만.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면 얘가 이제 그 난이도와는 상관없이 비주얼적으로 가장 아이들이 싫어했을 문제인데요. 거기 맨 위쪽에 보시면은 이제 뭐 읽기도 굉장히 복잡하죠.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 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거를 보고 아, 이게 3차 방정식의 허근이구나를 알아만 차리면 금방 풀 수 있는데 그거를 못 알아차리는 경우에는 손도 못 대고 틀리는 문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옆에 당연히 유명한 문제이기 때문에 저도 자체 교재 수록을 해놔서 미리미리 대비시킬 수 있도록 준비를 다 해놓은 상태고요. 그래서 이렇게 방금 보여드린 문제들 보시면 자체 교재도 있고 아니면 시중교재에서 출제가 되기 때문에 난이도가 어렵다고 평가는 되지만 준비는 가능한 시험으로 출제가 된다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방금 보여드린 문제들을 고등학교는 보편적으로 어떻게 준비를 하냐면요. 일단 개념이 제일 중요하겠죠. 개념 정리를 할 때는 공식이 나오면 이 공식이 왜 이렇게 나오는지까지도 학습을 조금 해주면 학생들에게 많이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이유를 가지고 문제를 접함으로써 내가 이 문제들은 이렇게 푸는구나. 그러니까 유형들을 많이 풀어보면서 생각의 그 지식을 좀 쌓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경험을. 그 다음 그 경험들을 바탕으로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여러 가지 유형이 섞인 유형들을 조금 더 극복할 수 있게끔 공부를 하는데요. 영훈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맞춰서 설명을 드리면 일단 개념만 알고 있어도 풀 수 있는 문제가 총점으로 한 28점 정도 있어요. 100점 만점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맞춰줘야 하는 문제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다른 학교들에 비해서. 그리고 그게 문제를 꼭 맞춰야 되니까 개념 정리는 당연히 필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가 핵심인데 유형 정리와 반복을 가장 많이 해야 되는 학교가 이 주변에서 영훈고등학교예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중교재나 학교 프린트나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문제들로만 내기 때문에 문제량을 늘리고 연습하다 보면 실제 시험장에 갔을 때 다 맞출 수가 있는, 또는 아 이거 어디서 봤는데 정도로 얘기가 가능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연습시켜야 될 게 심화도 심화지만 실전 연습입니다. 방금 좀 전에도 제가 수업을 진행하고 왔는데 그 수업 진행할 때 아이들한테 이제 용문고등학교 기출문제를 풀리고 왔어요. 근데 시험 시간이 50분입니다. 문제가 22문제에 서술형이 30점짜리 시험지였는데 정말 잘하는 친구들이어서 100점도 2명 나왔고 뭐 그렇긴 했지만은 100점이 나올 것 같은 학생이 60점을 받았어요. 그 이유가 시간이 모자라서 뒤에 서술형 10점짜리 세 문제를 다 못 풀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실전 연습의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 문제 한 문제만 두고 보면 당연히 다 풀 수 있는데 시험지에 배치가 돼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못 풀거나 시간이 없어서, 또는 맨 앞장에 어려운 문제를 넣어놓으면 평균이 그 시험은 확 떨어져요. 아이들이 너무 어려워서 그 시간, 그 어려운 문제에 시선을 뺏겨서 시간이 많이 날아가는 거죠. 그럼 뒤에도 당연히 못 풀게 되고요. 그래서 그런 걸 방지하고자 서술형 첨삭은 제가 직접 하고요. 그 다음에 실전 기출 문제는 매일매일, 아니 매주 매주 연습을 시켜서 아이들이 가능하면 알고 있는 대로 성적이 나올 수 있게끔 도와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업하는 방식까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자리를 마치도록 할 건데요. 일단은 내신 대비가 여기 적혀놓으신 대로, 적어놓아 보여드린 대로 4주간이라고 했지만 실제로 4주 동안 준비하진 않습니다. 어머니. 이게 3월 달부터 바로 진행되기 때문에 대략 한 길면 12주, 적으면 8주 정도 준비를 하거든요. 선행을 다른 걸 나가지 않고 계속 내신만 합니다. 수상만. 그러니까 지금부터 4월 말 또는 4월 중순까지 수상만 계속해야 됩니다. 이거를 우리 아이가 선행이 안 돼 있어, 수투 건드려 보고 싶어, 수원 보고 싶어 이런다고 수원을 본다고 해서 2학년 올라가서 수원을 잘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수상을 내신을 못 따놓으면 어차피 2학년 가서도 따는 내신이 의미가 없어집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1학년 때가 내신 따기가 가장 쉽습니다. 아이들이 다 준비가 안 돼 있거나 다 처음이기 때문에 어떻게 바르게 준비한 아이들이 많냐가 등급 컷을 결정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수상을 계속 준비를 하면서 아이들한테 강조를 할 거고요. 그래서 뭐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거 그대로예요. 첫 번째는 뭐 1주 동안은 기본 기출을 풀고요. 기본 개념이랑, 두 번째는 자체 교재로 성북 기출이랑, 그리고 고난도 시중 문제들을 제가 다 넣어놨거든요. 활용해서. 그리고 세 번째 3주차에는 실전 연습을 하고 4주차에는 여러분들이 잘 보고 있는지 제가 모의고사를 제작해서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시중 교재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고요. 그냥 제가 다 제작을 해서 이렇게 한 권에 넣어놨다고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교재 사용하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수업 시간이 조금 있는 편이에요. 고등과정이. 예를 들어 뭐 목, 토 반이면 목요일날 4시간, 토요일날 4시간이니까 주에 8시간인데 4주면 32시간이라 꽤 긴 시간이잖아요. 그거를 뭐 앞에 국어 선생님께서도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제가 수업하는 거니까 제 공부거든요. 저도 수업 준비 때문에 공부를 하게 되니까요. 근데 이제 아이들 공부는 아니기 때문에 수업이 끝나고 나서 본인들이 저한테 질문했던 문제들을 지금 바와 같이 노트에 풀게 하고 있어요. 지금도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한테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이건 아이들한테 동의를 좀 구하고 사진을 찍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과제량으로는 부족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뭐 저기 20문제라고 적어놓긴 했지만 20문제는 좀 과할 수 있거든요, 처음에. 그래서 10문제든 15문제든 매일매일 꾸준히 풀다 보면 그게 두 달이 되면 이제 노트가 한 세네 권 쓰게 되는데 좀 풀이를 많이 길게 쓰면요. 그러면 풀 수 있는 문제가 시중 문제집 한 권 정도는 돼요. 그러니까 짬짬이 풀다 보니까 한 권을 다 푼 거죠. 하루에 10문제씩 풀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도 감을 잃지 않는 것도 중요하고, 이건 제가 나눠드린 아이들 개별 프린트고요. 이거는 이제 시중교재 선정해서 풀고 있는 겁니다. 단톡방에 보고하는 식으로 제가 검사를 좀 진행하고 있고, 이제 카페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 더 보고 싶으면 가입해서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올려놓고 있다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 클리닉인데요. 이게 3월달 일정이에요. 3월달 끝나면 제가 이제 주말에 일요일 날에는 저기 적혀놓은 것처럼 시간이 되기 때문에 수업이 없는 시간에 아이들을 부르거나 아니면 조금 시간에 맞춰서 두 타임 정도는 뭐 평일날 아이들 시간 물어봐서 될 수 있는 날 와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개별 과제를 봐준다던가 질문, 수업 때 못했던 것들 좀 도와줄 수 있도록 하고요. 이런 식으로 카톡으로 질문하면 제가 수기로 풀어주던지 아니면 카톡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제 테스트 제작해서 이런 식으로 시간 배분 서술형 대비 취약점 공략까지 해서 내신 대비 완성하는 게 제 목표고요. 우리 아이들 그 고등학교를 진학을 해서 대학교 가려는 이유가 저도 학창 시절에 느껴봤지만 하고 싶은 일 하려고 대학을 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 하고 싶은 일 할 때 수학이 좀 걸림돌 되면 마음이 좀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렇게 되지 않도록 저도 최선을 다해서 가르칠 것을 약속드리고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